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해뷰 라디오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익명님께서 보내주신 사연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고민이 있어요. 바로 부모님이 액계를 못 만지게 하는 건데요. 저는 액계를 너무나도 좋아합니다. 하지만 부모님은 반대를 하죠. 그 이유는 동생들이 있기 때문입니다. 동생들이 있으면 애들이 지지빠빠를 하고 이불에 다 묻혀서 저도 계속 실패만 했습니다. 하지만 저는 액계를 너무 좋아하고 부모님 몰래 액계를 몰래 만들어 봤지만 저는 부모님께 들키고 엄청난 매를 맞았습니다. 근데 저는 액계를 포기하고 싶지 않아요. 혜빈님, 어떻게 해야 될까요? 네, 사연 잘 들었습니다. 이건 어떻게 해야 되죠? 저도 좀 많이 당황스럽네요. 이거는 제가 혼자서 하기엔 좀 많이 힘들 것 같아요. 그러면 댓글로 많이 많이 어떻게 해야 될지 많이 많이 댓글 달아주세요. 그럼 오늘 해뷰 라디오 여기까지 할게요. 그러면 안녕히 계세요.